2022년 소프트웨어 안전 컨퍼런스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올해는 드디어 코로나 이후로 처음으로 오프라인 행사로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매우 뜻깊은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의 유재흥 팀장입니다. 본 행사는 소프트웨어 최전선에 있는 산업계 전문가들을 모시고 디지털 혁신 시대의 소프트웨어 안전 현황 그리고 앞으로의 과제에 대해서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사의 공동 주관을 맡고 있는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 박현재 소장님이십니다. 행사의 공동 주관을 맡고 있는 소프트웨어와 사회안전협회 민상윤 협회장님이십니다. 행사의 주체가 되고 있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호원석 소프트웨어 정책관님께서는 오늘 부득이한 사정으로 참석을 못해주셨고 이따 영상으로 축사로 만나보시겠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이영규 사무관님 오셨습니다. 카이스트 배도환 교수님 오셨습니다. 고려대학교 차성덕 교수님 오셨습니다. 정보통신기획평가원 우리 김영철 PM님 오셨습니다. 충북대학교 홍장희 교수님 오셨습니다. 상명대학교 김용명 교수님 오셨습니다. 와이즈스톤 이영석 대표님 오셨습니다. 엔도핀의 오정범 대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TTA의 김진영 센터장님 자리에 안 계시군요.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의 박현재 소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장 박현재입니다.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도 이렇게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참석해 주신 우리 내외빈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받은 것처럼 저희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하고 소프트웨어와 사회안전협회가 공동으로 개최하는 오늘 소프트웨어 안전 컨퍼런스의 주제는 소프트웨어 안전 그 자체입니다. 다들 여기 있는 분들 다 이 분야에 다 계시기 때문에 잘 아시는 것처럼 소프트웨어 안전은 이제 더 이상 모호한 개념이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2020년도에 전면 개정된 소프트웨어 진흥법에서 소프트웨어 안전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의를 하고 있죠. 외부로부터의 침해 행위가 없는 상태에서 소프트웨어의 내부적인 오작동 및 안전기능 미비 등으로 인하여 발생할 수 있는 사고로부터 사람의 생명이나 신체에 대한 위험에 충분한 대비가 되어 있는 상태라고 이렇게 정의해서 여러분도 뭐 익히 들어왔겠지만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한번 해봤습니다. 소프트웨어 대혁신 시대 혹은 소프트웨어 대전환 시대가 되면서 소프트웨어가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이 막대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게는 우리가 사용하는 앱 같은 거부터 시작해서 재난재해 경보를 알리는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소프트웨어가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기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software defined society 뭐 이런 말을 사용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로 발생할 수 있는 사고가 신체적, 물리적 피해를 넘어서 정신적이고 사회 경제적인 피해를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소프트웨어 안전을 통해서 우리 사회의 안전성을 확보하고 나아가서 막대한 피해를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안전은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최신 소프트웨어 기술을 활용해서 소프트웨어 자체의 안전성을 확보하는 Safety for Software입니다. 이건 이제 인공지능, 블록체인, 디지털 트윈과 같은 이런 신기술, 소프트웨어 신기술을 이용해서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한 접근입니다. 두 번째는 사회 제반 시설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Software for Safety입니다. Software for Safety는 우리 사회 기반 시설이 되는 항공기 혹은 철도, 원자력, 자동차 같은 분야에서 소프트웨어 안전성을 담보하기 위해서 소프트웨어 공학적 접근을 주로 하게 됩니다. 오늘 이 컨퍼런스에서는 소프트웨어 안전의 이 두 가지 접근 방법에 대해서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안전의 최전선을 담당하고 있는 전문 기업들의 발표로 이루어졌습니다. 전반의 두 발표에서는 Safety for Software에 관련된 접근으로 가상화 기술과 인공지능 언어 모델을 활용해서 안전을 확보하는 동향에 대해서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 오늘 각각 전문 기업인 슈어소프트테크하고 MDS 인텔리전스에서 발표해 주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발표에서는 Software for Safety의 접근 방법으로 자동차와 사회 기반 시설의 소프트웨어 안전 확보를 위한 내용을 SPID 컨설팅하고 포멀웍스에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정책 토론에서는 강건한 디지털 사회를 위한 소프트웨어 안전 확보 정책과 과제를 주제로 삼았습니다. 토론에서는 소프트웨어 안전에 대한 우리나라 현 주소를 점검하고 이번 정부에서 추진하고자 하는 디지털 플랫폼 정부를 성공적으로 구축하기 위해서 소프트웨어 안전과제의 이슈에 대해서 논의하도록 합니다. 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컨퍼런스에 참석해 주신 온오프라인으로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 소프트웨어 안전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소장님 감사합니다. 이어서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허원석 소프트웨어 정책관님의 축사를 영상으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소프트웨어 정책관 허원석입니다. 소프트웨어 안전 컨퍼런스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행사를 준비해주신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 박현재 소장님과 소프트웨어와사회안전협회 민상윤 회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주신 여러분들과 온라인으로 함께하고 있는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이제 본격적인 디지털 대전환의 시대에 들어서며 소프트웨어 안전의 중요성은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자유차나 비행기가 운행할 때 소프트웨어의 안전이 확보되지 않아 인명피해를 야기했던 사례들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이제 전 분야의 소프트웨어가 융합되는 만큼 시민의 안전을 보호하고 혁신을 지속해 나가기 위해 소프트웨어의 잠재적 결함을 최소화하는 노력을 민간이 함께 추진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정부는 그간 소프트웨어진흥법 전면 개정을 통해 소프트웨어 안전에 대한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국민 안전과 밀접한 분야의 소프트웨어에 대한 잠재적 결함을 진단하고 개선하는 것을 지원하여 왔습니다. 또한 국내 소프트웨어 품질 향상과 안전기술 제고를 위해 투자를 확대하고 소프트웨어 안전 인재 양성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디지털 국민안전 강화 방안을 발표하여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 국민 재산과 안전을 지키는 다양한 방안들을 제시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한 점도 있습니다. 이제 소프트웨어의 결함은 시민의 인명과 측량하기 어려운 경제적 피해를 초래하는 것을 인식하고 선제 대응하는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인공지능, 블록체인, 메타버스 등 새로운 소프트웨어에 대해서도 신뢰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분들의 관심이 더욱 필요한 이유입니다.
민간도 항상 튼튼한 소프트웨어의 기본을 다지는 노력, 아울러 급변하는 신기술에 예기치 않은 위험을 사전에 감지하고 예방하기 위한 노력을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컨퍼런스가 그러한 논의가 더욱 활발히 일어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정부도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을 반영하여 디지털 사회 기반으로서 소프트웨어 안전 관련 정책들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컨퍼런스가 소프트웨어 안전 확보의 중요성을 우리 사회에 널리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컨퍼런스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